안녕하세요. 끠월마녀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7월 18일에 앞서 해보기로 출시한 놀랜드라는 게임입니다. 림월드 같은 느낌의 게임으로 처음 시작할 땐 복잡함 때문에 많이 어려웠지만 영주들의 이상한 요구사항 때문에 어이없기도 하고 웃기기도 해서 지루하지 않았던 게임입니다.
오늘의 게임 7월 18일에 출시한 생존 게임이에요. 림월드랑 거의 비슷해 보이긴 했고요. 근데 림월드도 되게 어려워서 이 게임도 아마 어려울 것 같아. 처음부터 시작하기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은 느낌? 전쟁, 파멸! 자, 놀랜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영주는 내 명령에 순종하지만 헉, 자기만의 의지를 가지고 있다. 그럼 반란을 할 수 있다는 뜻인가? 오케이. 내 역사가 시작됩니다. 새 게임 만들기. 튜토리얼 끝났어. 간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음탕. <laughs> 자, 성관계 욕구가 <laughs> 2배 빠르게 증가합니다. 아니, 음탕한 거 왜 이렇게 좋아해? 아! 그래, 음탕으로 해줄게, 여러분. 무조건 음탕. 높은 생식력! 좋아. 일단 난이도는 보통으로 해주고요. 시나리오 시작. 맨 위에 거 할게요. 변수. 철이 풍부함으로 철이 고갈돼 걱정은 안 해도 된대요. 철 과잉만 하고 해볼게. 골드는 최고로 가져가자. 역시 처음 하는 게임들은 공부를 해야 돼. 건설에 가서 자원에서 벌목장. 밭 해주고. 자, 지어보세요. 너무 평화로워요. 이 건물을 먼저 건설 이런 게 있네. 둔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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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단. 이래라! 너 왜 물음표야? 아, 관리자를 임명해줘야 돼. 관리자가 지금 한 명밖에 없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라고요. 알았어요? 그러면 건설에서 생산, 양조장, 시장은 되고 제단 하나 있어야 돼. 창고도 해주고. 도로가 있네. 이동속도 30%? 도로는 비싸요. 병영. 그리고 주간 순찰. 순찰도 해줘야 돼. 게임이 어렵다요. 살려달라요. 전사는 임금을 맥주를 먹을 수 있게 이렇게. 건설, 도로. 야, 도로가 그냥 순식간에 지어진다. 지도에서 대규모 벌채로 이루어질 경우 토양 비옥도가 감소합니다. 야, 그런 건 넣지 말라고. 토양 비옥도까지 챙길 수 없다고. 인구를 62명까지 늘리세요. 아, 야망이 있어요. 인구를 달성하면 사기가 크게 달성. 이렇게. 봐봐. 얘가 지금 질투를 해. 성관계 욕구. 사람의 온기를 느끼지 못했어. 도박 중독. 야, 너 진짜 중독이 왜 이렇게 많아. 자, 주사위 굴리세요. 근데 어떻게 하는 거야?
주사위 게임 하는 중. 졌어 근데. <laughs> 나를 망신 좀 졌어! <laughs> 결투 신청도 있어. 야, 그럼 주사위 게임 또 해야 돼? 아, 지금 안 된대. 상인 아까 어떻게 사용한다 했지? 여보세요? 아, 됐다. 루타바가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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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미쳤다! 돈이 없어 근데. 안돼! 무역 스킬 차이로 지금 마이너스 5%야. 하면 50개만 팔아보자. 뭐야. 다른 거는 별로 사고 싶지 않고 이거만 사야겠다. 다 이거 어디서 배운다 했지? 아까 뭐 배우는 거 있었는데? 여기 있다, 지식. 도서관을 건설하세요. 도서관 건설해야 돼. 도서관 바로 건설해. 얘는 왜 물음표예요? 아, 진짜 음탕하면 어떡할 거야. 어떻게 하는 걸까? 음탕함 해소를 어떻게 하는 거 있을 텐데 기다려봐. 성관계. 왜 관계를 안 했어? 아, 배우자를 데려와야 돼. 뭐야 이게? 신부를 결혼시키면 신부가 남편의 도시로 이동한대. 신부값을 받고 관계가 개선한대. 아니, 딸을 파는 거 아니야 이거? 에띠용? 그러면 잠깐만, 세계에 가서 결혼. 어, 괜찮은데? 데려오자. 신부값 700원. 결혼할 신부. 뭐지? 딸이 사유재산이라니! 아니, 나 이거 아내 구하러 가야 되는데. 야, 안되겠다. 그냥 가자. 승리 확률이 낮아졌어! 야, 초반에 그냥 바로 때렸어야 했나봐. 아, 몰라. 다시 처음부터 하면 되지. 덤벼! 출전! 45%면 확률 높아! 출발 출발! 내가 망하면 다시 한다. 창이다, 창. 안돼! 다 죽었어! 자, 간다. 음탕. <laughs> 덤벼! 도르마무 도르마무!
The end of the devastating empire fell, and the church managed to and peace and prosperity.
새로운 마을을 건설하러 왔다. <laughs> 이번에야말로 도적을 없애버릴 거야. 덤벼. 내가 바로 깨주지. 죽여! 안돼! 다 졌다! 다 죽어버릴 거야! 안돼! 늑대한테 패배하다니! 사람도 아니고 늑대한테! 된장! 개쎄네 늑대. 심지어 한 무리도 아니고 두 무리야! 이거 전투를 엄청 키워야 되네. 안돼! 끝났어요.
야, 이 게임 개어려운데? 이거 익숙해지기까지는 몇 번이고 계속해야 돼. 저 뇌가 너무 아파서 그런데 낮잠 자고 와도 될까요? <laughs> 다시 당 충전하고 왔다요? 비싼 애 그냥 데려와. 어차피 전투를 해도 레벨이 진짜 안 오르더라고. 그냥 비싼 거 해. 바로 애들 때리러 간다. 우리는 일하지 않아! 왕비를 구하러 간다! 승률 72%! 출발! 가라! 활도 없어? 아, 별것도 아닌 게. 에이! 감옥이 없는데요? <laughs> 교육 왕비는 올바른 벌목을 배울 거예요? 피곤해. 졸려. 그래? 해. 성관계를 하러 감. 가자! 야! 뭐야, 소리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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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까지 나! 아! 아! 끝났어? 끝났다. 끝났다. 휴. 휴. <laughs> 아니, 무슨 소리까지 해놨어! 아니, 소리까지 할 필요는 없잖아요. 개시급했네. 누구랑 사랑에 빠졌다고? 욕망을 발견했다고요? 교육왕비. 큰일 났다! 왕비 기다려봐. 우리 반지가 너무 없어요. 일단 욕망 이거 해주고. 사랑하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이 누군데? 모르는 애인데 사랑하는 사람이 따로 있다고요? 마누라가 여기 있는데? 에? 뭐야? 너 미쳤냐? 안 돼! 야! 야! 잠깐만! 절정을 느낌. 아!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아! 사랑에 빠짐 쟤랑. 잠깐만! 주교랑 사랑에 빠졌어. 잠깐. 에? 여긴 어디고 난 누구야? <laughs> 이게 맞나 싶어요. 와, 얘는 충성도 100이야. 와, 죽여도 충성도 100이야. 얘 왜 해롱해롱이야? 휴식하고 있는 중. 성욕 좀 해볼까? 휴식했으니까 일단 성욕 안 하나? 가시나요? 어디 가시나요? 지금 누구랑 지금 입술하시나요? 어디 가세요? 에! 에, 뭐야! 아니, 다른 남자랑! 아! 파트너의 외도로 인한 수치심. 아, 미안해! 외도 의심 중. 아! 아니, 아, 나는 전투왕이랑 하는 줄 알았지. 아, 미안해. 이거 저거 누르면 막 돈 주고 유혹한다 했어. 아, 맞네. 아! <laughs> 잘못했어. 잘못 눌러서 미안해. 아니, 그거 곧이곧대로 들으면 어떡해. 반항 한번 했어야지. 아니, 그래도 술의 효과 때문에 나름 기분 나쁘지 않아요. 절대 밤까지 기다려야 되네. 기다려봐.
아니야. 함께 시간을 보내면 괜찮을 거야. 캐릭터에 대한 관심이 60을 초과하고 성관계 욕구가 불만족 상태일 때 배신과 사랑이 일어날 수 있대요. 미친 거 아니에요? <laughs> 중상 모략도 할 수 있대. 와우. 아, 얘는 또 사랑하는 사람이 또 바뀌었는데 심지어 사랑하는 애가 남자애야. 너 뭐야? 너 밥이나 먹어. 아니 메인 왕이 이상해. 와, 레네라 쩐다. 야, 전투 16에다가 우와, 명령도 16이야. 미쳤어. 그래서 가서 너네 우리 집 옆에 바로 이걸 참아? 절대 못 참아. 갔다 오자. 출동. 개 많긴 해. 되나? 어? 어? 레나라 안 돼! 레나라 16레벨 안 돼! 레나라 없이는 나 이 삶을 살 수 없어! 안 돼! 지휘관이요! 당신이 죽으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갑니까? 아, 진짜 부금도 슬퍼. 처음 첫 사망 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나는 당신 없이 살아갈 수 없어요. 아, 나는 이 세계를 포기하겠어. 끝.